오늘 시편 82편 우리가 말씀 계속해서 우리 시편을 묵상하는데요. 올해 안에 제 3권까지 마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89편까지 우리가 시편 말씀을 묵상하고 또 제 4권부터는 또 내년부터 우리 시편 묵상을 시작할 텐데요. 지금까지 우리가 시편을 묵상해 오면서 참 많은 은혜가 있었고 우연인지 이게 하나님의 귀한 섭리인지, 물론 섭리라고 저는 믿고 싶은데, 우리가 새벽기도 말씀과 또 이 시편의 말씀들이 아주 묘하게 들어맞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오늘 새벽기도에 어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유일한 재판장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또 우리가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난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오늘 시편 82편은 하나님에게서 이제 재판할 수 있는 권위를 얻어서 재판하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재판을 굽게 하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위임한 대로 그렇게 재판을 잘 해야 되는데, 사실 그렇지 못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그런 불의한 재판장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또 부흥사경회를 통해서 또 많은 은혜를 누리셨을 텐데요. 중요한 것은 이 한 가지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부흥사경회가 끝나고 나면 항상 소수가 시험에 들곤 하거든요. 이유가 영적인 엑스터시 현상이라고 이제 전문적인 용어로 그렇게 얘기해요. 엑스터시가 마약의 일종입니다. 그러니까 마약이라고 하는 게 한번 맛들여 놓으면 그러니까 더 강한 자극이 안 되면 이 더 강한 자극을 할 수 있을 만한 그 마약의 양을 늘린다든지 종류 더 센 것을 선호한다든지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우리 청년들을 한번 데리고 제가 펜싱 경기장에 찬양 집회를 간 적이 있어요. 대단히 큰 집회였는데, 그런데 그곳에서 열심히 뛰고 찬양하고 은혜 받았다고 돌아왔는데 청년들이 주일날 박수도 안 치고 기도도 통성으로 열심히 안 하고 다 해이해져 갖고 왜 그러냐니까 찬양할 맛이 안 난다는 거예요. 거기 가서 시컨 그렇게 사운드 빵빵하고 막 그런 데서 찬양을 막 하고 들고 뛰고 하다 보니까 그 교회 청년, 그렇다고 해서 그 교회가 작은 규모도 아니고 청년들이 뭐 한 150명, 200명 이렇게 나오는 교회에 그래도 뭐 사운드도 제법 괜찮은데 거기 세션도 잘 갖춰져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큰 규모의 찬양 집회를 다녀와서 보니까 별 볼 일이 없는 거예요, 여기 찬양하는 게. 그러니까 찬양할 맛도 안 나고, 그러니까 뭔가 자꾸 자극적인 것들을 찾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온전한 신앙이 아니라 오히려 흐트러진 신앙이 돼버린 경우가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서임중 목사님 오셔서 여러분에게 귀한 은혜를 나누어 주셨지만, 우리 안에 자칫하면 우리가 멋진 외식을 하고 나면 다시 돌아와서는 집밥을 잘 꾸준히 맛있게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한번 외식하고 왔다가 그 외식이 자꾸 생각이 나갖고 어떻게 하면 외식을 또 갈까 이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집안 거덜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외식은 가끔 하더라도 그걸 좋은 추억으로 가지고 또 내가 오늘 하루를 힘차게 살아가고 또 나의 분수에 맞게 오늘 하루를 또 열심히 말씀 가운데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자꾸 나한테 강하게 자극이 된 그 말씀에 도전을 받고 나서 그런 유의 말씀들만 골라서 인터넷 뒤지고 어디 들어가고, 여러분 이러지 마세요. 영적인 엑스터시에 잘못하면 빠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뭔가 더 자극적이고 뭔가 더 재미났고 뭔가 더 다른 것들을 자꾸 추구하다가 결과적으로 방향성 없게 되고 그냥 영적인 슬럼프에 빠져버리는 경우들이 있다. 제가 미리 말씀드려요. 그래서 다시금 우리를 추스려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자신을 겸손하게 드리시길 바래요. 오늘 시편 82편을 묵상할 때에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의 권위 앞에 놓여져 있다, 권위 아래 놓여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고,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판단하시고 모든 사람을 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시인은 그것을 노래하고 있어요. 그런데 야고보서의 말씀, 우리가 새벽기도 때 나눈 말씀은 오직 하나님께서 재판장이시고 우리는 그것을 실행하고 행하는 자로서의 그 의무를 다해야 되는 것이라고 되어 있지만, 오늘 특별히 한 가지 더 시편 82편은 하나님께 위임을 받아서 내가 재판장으로서 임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 1절에 보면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그랬어요. 신들의 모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재판을 위임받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계셔서 그들을 판단하시겠다, 이런 뜻이죠. 우리가 잘 아는 모세도 재판하는 일들을 감당을 하다가 너무 분주하고 백성들을 일일이 챙길 수가 없다 보니까 장인인 이드로가 모세에게 제안을 하죠. 너희 중에서 좀 괜찮은 사람들, 일할 만한 사람들, 신실한 자들, 이런 사람을 뽑아서 재판장으로 세우라고 해요. 그래서 그 본문에 보면, 출애굽기 본문에 보면 큰 일은 모세가 맡고 소소하고 작은 것들은 그 재판장들에게 맡기면 된다라는 이런 제도를 제안을 하게 되죠. 나중에 또 다시 다룰 텐데요. 어떤 사람들을 세웠는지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82편에서는 여기서 말하는 그 신들의 모임, 하나님께서 재판하도록 이렇게 그들에게 위임한 사람들이 그 재판을 공정하게 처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처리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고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러니까 악한 사람의 눈치를 보고 판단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요즘 최근의 정치의 형태를 보면 어느 정권이 이렇게 들어서든지 참 검찰에 대해서 이 욕심을 잘 못 내려놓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검찰을 통해서, 검찰 권력을 통해서 어떻게든 상대방 당을 좀 못 살게 하고 괴롭히려고 하는 것들이 제가 볼 때는 객관적으로 볼 때 좀 그런 게 보여요. 좀 저런 것들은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누가 봐도 비상식적인, 그래서 정권을 잡고 있는 사람에 대한 수사는 좀 약하게 하고 좀 반대편에 있는 정권을 잃은 반대편에 대해서는 굉장히 수사도 속도감 있게 하고 굉장한 압박을 이렇게 가하고, 그런 걸 보면서 정말 저들이 그런 법이라고 하는 테두리 안에서 공정하게 재판하고 공정하게 수사하고 그런가, 저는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의문을 가지는 편이에요. 그런데 오늘 시편의 말씀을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다 어때요? 불공평하게 하는 데에는 그 악인의 눈치를 보고 한다는 거예요. 뭐 그게 정권일 수 있고 아니면 대기업일 수 있고 아니면 비선 실세일 수 있고 뭐 그러잖아요.
이 불공평한 판단을 하고 악인의 눈치를 보는 사람들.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6절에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이라 하였으나, 즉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권위를 가지고 위임하셨지만, 그래서 그 권위를 가지고 그들은 심판을 받을 것 같지 않았지만, 이런 뜻이에요. 그들이 신이 되고 그들이 지존자의 아들들이 되고 라고 하는 이 표현은 그들은 심판받지 아니하고 그저 판단만 하고 재판만 할 줄 알았는데, 그런데 이들도 역시 어때요? 하나님의 권위 아래 다 놓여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판결을 굳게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7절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 사람들도 어떻게 돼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라고 돼 있어요. 비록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위임한 재판이지만 그들이 재판을 하나님의 그 공의, 정의대로 재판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시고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위로 재판할 때는 그러면 어떻게 재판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공의, 정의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하지만 거기에서도 약간 편파적인 것이 있을 수 있다. 그것은 제가 말하는 건 편파라는 표현을 썼지만 배려라고 하는 것이 더 옳겠죠. 오늘 성경에 보니까 가난한 자, 고아를 위해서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냥 법적인 잣대로만 딱 보면 똑같이 잘못하면 똑같이 처벌해야 옳지만 오늘 성경에는 가난한 자, 고아들, 또 곤란한 자, 빈궁한 자들에게는 약간의 편파적인 배려가 필요하다. 그들에게 공의를 베풀어야 되는데 이 공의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공의는 똑같은 법의 잣대로 들이대는 게 아니고 고아와 과부에 대해서 빈궁한 자에게, 곤란한 자에게 하나님의 섭리로 그들을 안을 필요가 있다. 그들을 배려해 줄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재판을 위임받은 사람들이 이런 배려의 원칙에 어긋나게 판결을 굳게 한다는 거예요. 있는 편 손들어주고, 돈 많은 편 손들어주고, 또 지위가 높은 사람 편 들어주고 하면 이것은 더더욱 공평하지 못한 것이죠. 오히려 이 재판을 위임받은 사람이 고아에 대해서 배려하고 과부에 대해서 배려하고 가난한 자들, 그다음 곤핍한 자들, 이런 자들에게 배려하는 재판을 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하는 그런 시대를 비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뭘 알지도 못하고 뭘 깨닫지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께서 이 연약한 자들에 대한 배려의 마음을 가지고 재판하라고 했는데 이들은 그 배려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게 됐다. 다시 말해서 도덕적인 기본 원칙들이 다 무너져 내리고 무정부 상태가 된다, 이런 표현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약자에 대한 배려가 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약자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된다고 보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그거 자체가 불공평이다 이렇게 보고 똑같이 공평하게 적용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고아와 과부와 빈궁한 자들에 대해서 그렇게 그들을 위한 배려하는 재판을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혹시라도 우리 중에 야, 이거 공평하게 해야 되지, 뭐 가난하다고 더 많이 주고 부하다고 해서 조금 주고 그래서 되냐? 아니요. 성경적인 원칙은 가난한 자들을 배려하는 법칙이에요. 그래서 어찌 보면 공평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세상의 법적인 잣대로 보면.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사회는 어떻게 가고 있어요? 빈익빈 부익부로 가는 거예요. 없는 사람은 더 없게 되고 있는 사람은 더 가지게 되는 이 불공평한 사회 구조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이 내놓고 없는 자들을 평균케 하려 함이라고 하는 고린도 후서의 말씀에 의거해서 우리가 많이 가진 탓은 없는 사람들 돕기 위해서, 그들에게 나눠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풍요로움을 경험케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 사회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난이 대물림된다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여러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배우지 못하면 그 배우지 못한 것으로 인해서 사회에서 경쟁력을 잃게 되고, 그래서 가난한 사람은 더욱 가난해지는 것이고, 부한 사람들은 돈 들여서 좋은 교육받고 돈 들여서 좋은 경쟁력을 갖추어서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적어도 이런 사회 안에서 가진 자들이 나누어주고 더 많이 내고, 그리고 그 사람들과 공평하게 그들을 대우해 줄 수 있다면 여러분 사회는 얼마나 좋은 사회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예가 아주 드물다는 거예요. 오죽 그런 소식이 들려지면, 오죽 그런 예가 없었으면 방송에서 그것을 겨우겨우 찾아다가 훈훈한 소식이라면서 방송에서 내보내겠어요. 그만큼 사회는 이 빈익빈 부익부 현상, 빈곤의 악순환의 현상이 제가 50년 넘도록 살아오면서 이 이야기, 이 사회 구조에 대한 이야기가 늘상 있어 왔지만 해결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생각해요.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든든히 서가고 크게 성장해 오면서 과연 우리가 과거에 그 교회가 어려웠던 시절, 그래서 교회 구성원의 다수는 다 어려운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교회는 가난한 교회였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언제부터 리차드 니버의 그 이야기처럼 이제 교회가 기득권이 되어버리고 가진 자들이 되어버리고 그 가진 것들로 우리 이웃에게 나누어주지 않아서 교회가 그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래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한 교회가 돼버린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 빈말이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82편에 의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교회와 성도를 심판하게 돼 있어요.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고 성도가 성도답지 못하게 생활하면 여러분 그것도 우리에게 위임하신 그 사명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감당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꼭 재판하고 판결하는 것만 하나님께서 위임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도록 하는 이 모든 일련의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임하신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 사명을 우리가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위임해 주신 그 삶을 제대로 살아내지 못하고 그 역할들을 제대로 감당해내지 못하면 오늘 82편처럼 우리도 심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3장 17절, 우리가 어제 새벽 기도회 때 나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라고 했어요. 적어도 우리에게 위임한 이 재판하는 자들은 이 재판에 있어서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원리로 모든 것을 판결하고 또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다툼과 시기와 질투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서로 다투고 싸운다고 야고보서 3장과 4장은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위임해 주신 이 삶을 살아가는데 위로부터 난 지혜로 아니하고 세상의 지식으로 하고 세상의 경험으로 하고 세상의 법칙으로 그것이 공평하다고 해서 잣대를 들이대다 보면 여러분 성경적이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다툼을 일으키게 되고 싸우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판단하든 또 우리 삶에서 그것을 판단하고 행동으로 옮겨갈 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필요한데, 그렇게 되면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자들로 세움 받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모세가 재판하는 일로 그렇게 분주할 때 장인 이드로가 이런 사람을 세우라고 조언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출애굽기 18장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 우선 능력 있는 사람들을 세우라 했어요. 그런데 그 능력 있는 사람들이 어떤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냐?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이 된대요. 그 다음에 진실하며 거짓이 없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가운데 세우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 천부장은 1000명을 감당하는 사람, 백부장은 100명을, 50부장은 50명, 그 다음에 10부장은 10명을 감당하는 사람이죠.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능력만 있는 사람 소용없어요. 야, 이 사람 참 똑똑하고 일도 잘하고 아주 깔끔하게 잘 처리하네. 소용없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어야 돼요. 그리고 진실해야 돼요. 거짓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사람이어야 돼요. 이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을 세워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 식대로, 자기 멋대로, 제 멋대로 해요, 그냥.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게 돼 있어요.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신중하게 돼 있어요. 또 진실되게 일을 감당하게 돼요. 속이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거예요. 누구의 청탁을 받거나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이익을 갖고 그 이익에 받은 이익만큼 그 사람에게 어떤 혜택을 주는 이런 재판장들, 또 이러한 삶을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모세는 이러한 사람들을 세워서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세워서 큰 사건은 자기가 직접 해결하지만 작은 것들은 이 사람들에게 맡겨서 재판하도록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꼭 재판하는 일들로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권위를 위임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위임하시는 것들은 너무나도 많아요. 아주 소소한 삶부터 시작해서 또는 중요한 판단을 내려야 되는 중요한 위치까지. 그런데 그것이 사소하다고 해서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니고 사소한 것부터 중요한 일까지 다 중요한 거예요. 그 하나하나 행동 행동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판단을 가지고 진실되게 판단하고 진실되게 행동해야 된다는 것이 오늘 시편 82편의 교훈, 아삽의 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맡은 일, 위임받은 일들을 제대로 감당 못하면 그 재판을 굽게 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듯이 우리에게 위임한 그것들을 우리가 잘 감당하지 못할 때 반드시 그것에 대한 책임을 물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서 땅끝에서라는 노래가 있어요. 땅끝에서 주님을 배우는데 그 가사에 내가 드릴 열매를 가지고 땅끝에 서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그때에 내가 드릴 열매도 없이 그냥 서 있다고 하면 이거 얼마나 비참한 거예요. 내가 인생 헛사는 거죠.
여러분이 어떤 지위에 올랐어요. 또 내가 무슨 박사 학위를 땄어요. 내가 좋은 대학을 나왔어요. 내가 뭐 국회의원도 지내고, 뭐 내가 시장도 지내고 군수도 지내고, 여러분 그게 하나님 앞에 드릴 열매인가요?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내 자랑 삼아 내가 내 정욕을 위해서 지금까지 추구한 것들이지, 그걸 자랑 삼아서 하나님 앞에 내놓을 열매는 아니거든요. 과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놓은 열매들은 무엇이냐? 오늘 여기서만 얘기하면 내가 하나님께 위임받은 그 재판의 일을 굽게 하지 아니하고 정직하게 하나님의 공의에 맞춰서 또 고아와 과부를 배려하는 그런 아름다운 재판을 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하나님께 드릴 만한 열매 아니겠어요? 과연 나는 이 땅에서 어떤 사명 가지고 살아가는가 한번 물어보시기 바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장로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집사로, 또 내가 여전도회 회장으로, 남성교회 회장으로, 또 각 임원으로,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맡은 직분들이 참 많아요. 그것만 아니라 우리가 사회에서 가진 책임도 있어요. 내가 이 국민으로서의 책임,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회적인 책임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과연 이 책임들에 대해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위임한 것으로 알고 내가 하나님의 공의에 합당하게 그것들을 사용했는지, 그 맡겨진 책임들을 다 하고 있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심은 그대로 그것을 맺게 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죄악으로 심으면 심판으로 거두는 거예요. 의의 선한 열매로 심게 되면 하늘의 상급, 의의 면류관으로 우리가 받게 되는 거예요. 이 단순한 원리를 가지고 사회에서든 가정에서든 교회에서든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내게 위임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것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위임하셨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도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저 내가 능력이 되니까 나는 어떤 이것을 감당할 만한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아니라, 비록 그렇더라도 이것을 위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분께 모든 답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맡겨드릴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기도로 하나님께 물어 하나님께서 제시해 주시는 그 공의의 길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